놀러와.
아, 저거 뭐야?
형은 다 안다?
놀러와. 형은 다 알아. 놀러와.
형은 다 안다?
놀러와. 놀러와. 형은 다 알아.
형 다 안다?
일로와.
형은 다 안다?
일로와. 일로와.
형은 다 안다?
일로와. 일로와, 이 자식.
<laughs>
아!
미래의 친구 앵수라고 합니다.
영수씨?
미래 친구 성훈이입니다.
안녕? 얘들아 반가워. 난 동첸이라고 해.
나, 어? 저 마지막까지 말 안 들었던 성훈이 먼저 죽인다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방금 뭘 봤는데? 나 방금 좀 대단하고 봤거든?
야, 누구 열심히 뛰어다니는데?
연기를 할 거란 생각하지 마라. 난 두려움이 없다.
아니, 좀 성실한 태도로 게임을 하라고.
난 두려움이 없다. 성실하지 않다.
아니, 이 새끼 봐.
야, 쟤 죽여.
야, 뭐야.
잡아보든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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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, 내 앞에 지나갔는데 나 쟤 죽이고 싶은데.
아니,
잡아보든가.
나 쟤, 어휴. 오케이, 됐다.
목표를 포착했다.
뭘 봐, 이 새끼야.
나야.
야, 저 새끼 잡아. 어디 갔어? 뛰어다니는 게 어디 갔어?
얘들아, 미안한데, 너네 연기하고 있는 거 맞긴 해?
맞지?
아니, 일단은 동생 저거는 처음부터 달리고 자빠졌고, 저 무슨 평소에 하지 못했던 약간 좀 관종기를 왜 여기서 발산하냐고.
큰일 났다.
아니, 뭐야, 잠깐만.
에헤.
어, 이겼다, 이겼다.
내가 근데 키보드 이거 설정 좀 바꿔야 될 것 같아.
난 시작부터 달리는 놈을 봤어.
<laughs> 또 달려.
난 그 녀석을 잡고 말 거야.
또 달려.
느려.
아니,
느려.
저거 뭐 소닉이야?
헤헤, 나 잡아봐.
이 잡히면 진짜 죽어.
앵도 어디서?
진짜 죽어. 잡히면 죽어. 일로 와. 잠깐만. 싸가지 없는 너였구나. 일로 와. 잠깐만. 갑자기 트네. 잠깐만. 잠깐만. 내 뒤에 누가 오는. 잠시만. 멈춰. 어허.
미래야, 야경 예쁘지?
오.
아, 죽이는 게 늦었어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까비.
동생 컷! 동생 컷.
이거를 모두 지켜본 나. 미래가 어디인지 안다. 너 파란 집에 있지?
아니요.
나 빨간 집 앞에 있는데요?
아니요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아니요.
난 찾았어.
내니요.
난 그녀를 죽이고 말 거야. 찾았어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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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간다.
찾았다. 저놈. 지금 빨간 집에서 방금 나왔구만.
<laughs> 아니, 나 무서워.
뒤편에서 다시 들어갔구만.
나 살려줘.
유후!
저 미친놈.
난 그 녀석이 어디인지 다 안다.
어, 아저씨.
그 다리 위에 있구만. 난 널
아니, 아저씨, 한 번 봐주세요.
죽이러 갈 거야. 가만히 있지 마라. 움직여.
싫어요.
움직이지 않는다면 너 앞에 있는 사람 죽은 거 봤어?
아저씨 제발, 아저씨 제발.
어?
아저씨 제발 살려주세요, 아저씨. 아저씨 왜 그냥 지나가요? 갑니다.
목표를 포착했다.
아니야.
아!
열.
<laughs> 놓쳤다.
연기지동. 그건 아닌데, 그건 아닌데.
오이씨.
아!
와, 정확히 화면에 나갔어. 이거 실화야?
야, 어떻게 한 곳에 다 모이냐?